예, 우리 교재 이백사십일 페이지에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액공제 중에 먼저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되겠습니다. 자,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자, 산출세, 근로소득 산출세 기준으로 백삼십만 원 이하일 때 오십오 퍼센트 공제가 되고요. 백삼십만 원 초과했을 때는 칠십일만 오천 원에다가 초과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공제 한도가 있는데 총 급여 수준 기준으로 어, 칠십삼, 최대 칠십사만 원, 그 다음에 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일 때 육십육만 원, 그 다음에 최고치로 오십만 원, 요렇게 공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부분도 산식은 조금 복잡하게, 한도도 뭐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어쨌든 근로소득이 있고 산출세액이 발생하면 근로소득 사-, 어, 세액공제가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납세조합 세액공제, 주택자금 차입금 이자액에 대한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잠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자금 차입금 이자, 어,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은 일반적인 케이스는 적용되는 게 거의 좀 드문데요. 무주택 세대주 또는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의 세대주인 거주자가 구십오 년 일월 일일, 어, 십일월 일일부터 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간 중에 미분양주택을 주택 취득과 관련해서 국민주택기금으로부터 차입한 이자 부분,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금 현재 상환하고 있다라고 하면 삼십 퍼센트, 이자 상환액의 삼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주겠다라는 제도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농특세가 부과되는데 요 세 번째 나오는 제도 적용되는 케이스는 거의 좀 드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정치자금 세액공제, 외국납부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자, 정치자금 세액공제부터 정리를 해보면, 자, 십만 원까지 그 기부금액에 에, 그러니까 백십 분의 백에 상당하는 세액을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해서 십만 원 전체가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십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해당 금액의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세액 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자금, 어, 기부금을 납부를 했을 때 십만 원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기본 십오 퍼센트, 어, 그러니까 삼천만 원까지는 어, 이십오 퍼센트, 어, 정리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 우리 교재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 정치자금 기부금은 근로자 본인 지출분만 공제 대상이 되고요. 배우자 부양가족이나 이런 지출분은 공제 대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근로자 본인 것만, 소득자 본인 것만 공제가 되는 거고 나머지 분들은 아니다라는 거, 이 부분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나오는 우리 자녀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백사십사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자녀세액공제는 우리 앞에서 사원 등록과 관련해서 제가 기본공제하고 설명드릴 때 이미 일 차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자녀세액공제는 기본공제하고 출생 입양세액공제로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 있는데, 기본공제 대상자인 자녀, 입양자, 위탁 아동으로서 칠 세 이상인 사람입니다. 칠 세 이상인 자녀에 대해서 적용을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러한 자녀가 한 명일 때는 십오만 원이고요. 두 명일 때 연 삼십만 원, 세 명 이상일 때 연 삼십만 원 플러스 초과 한 명당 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자녀세액공제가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출생 입양세액공제인데 해당 과세기간에 출생이나 입양한 자녀가 있으면 첫째 삼십만 원, 둘째 오십만 원, 셋째 칠십만 원입니다. 첫째, 둘째, 셋째 요거 어떻게 따지냐라는 부분인데, 사망한 자녀 다 포함해서 나이 상관없이 우리 태어난 순서대로 따지시면 됩니다. 첫째, 둘째, 셋째 뭐 그렇게 따져갖고 어 뭡니까? 첫째에 해당이 되면 출생 입양한 시점에 첫째에 해당이 되면 삼십만 원이고요. 둘째에 해당이 되면 오십만 원, 셋째에 해당이 되면 칠십만 원을 공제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자녀에 대한 부분, 자녀세액공제 기본공제 적용할 때 좀 분석을 해보면 자녀, 입양자, 위탁 아동하고 그 외의 직계비속, 손자, 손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건데, 자녀는 그냥 순수한 아들, 딸을 의미합니다. 손자, 손녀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계비속, 자녀를 제외한 직계비속은 세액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녀 등에 대해서는 장애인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장애인이 아니면 기본공제 대상자인 소득금액, 생계요건 다 따져야 됩니다. 다 따져서 칠 세 이상인 자녀와 자녀를 의미하는데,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려면 이십 세 이하여야 되죠. 그죠? 이십 세 이하인 사이에 자녀에 대해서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장애가 있다라고 하면 어, 소득금액이나 생계요건 충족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칠 세 이상부터 자녀 연령을 따지시면 됩니다. 이십 세 초과자도 기본공제 대상자에 들어가기 때문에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기본공제 대상 자녀인 경우에 보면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의 기본공제 대상자인 손자, 손녀는 자녀세액 공제 대상인 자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 명확하게 좀 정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녀를 기본공제 대상자로 어, 공제받는 거주자가 자녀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가 기본공제와 자녀세액 공제를 분리해서 따로따로 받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한 자녀 장려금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자녀세액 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중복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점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례를 한번 보면 현재 이 자녀가 있습니다. 두 자녀가 있는데 나이가 십사 세, 십육 세입니다. 육 세가 있는 자녀가 있는데 이십이 년도에 쌍둥이로 셋째, 넷째가 출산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세액공제 어떻게 되느냐? 출산했을 때 셋째, 넷째, 첫째, 둘째, 셋째는 어떻게 되느냐? 기존에 있던 자녀 나이 순서에 상관없이 첫째, 둘째, 이미 둘째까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셋째, 넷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본공제 대상자는 이십 세 이하의 그러니까 직계 비속이기 때문에 네 명이죠. 네 명에 대한 기본공제 대상을 받을 수 있는 자녀고요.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자녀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어, 부분은 어, 그러니까 기본 자녀세액공제는 칠 세 이상입니다. 칠 세 이상은 한 명밖에 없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한 명에 대해서 십오만 원 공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올해 이십이 년도에 셋째, 넷째가 출생했죠. 태어났죠. 그래서 셋째가 태어났기 때문에 셋째 이상인 자녀부터는 칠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니까 백사십만 원에서 합쳐서 백오십오만 원이 자녀세액공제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공제는 네 명에 백오십만 원 공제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출생 입양세액공제의 적용 순서 관련되는 부분인데, 사망한 자녀를 포함해서 나이 순서에 상관없이 사망한 자녀를 포함해서 출생 입양 신고한 순서를 기준으로 첫째, 둘째, 셋째 따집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연금계좌 납입액의 범위를 보면 연금저축 납입액이 있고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 납입액, 디비형은 제외된다라는 거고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에 계약이 만료되고 해당 계약, 어, 계좌 잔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연금계좌로 납입한 경우에는 그 납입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즉 전환 금액이 되겠고, 어, 연금계좌 납입 의제 금액도 있습니다. 연금계좌 납입 의제 금액은 뭐냐면, 자, 연금저축은 산출세액이 있는, 있을 때 신청해서 공제를 받을, 세액공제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법 조문을 보면 산출세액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금저축세액공제를 적용을 못 받을 경우에는 연금저축세액공제는 어, 그러니까 적용 배제가 됩니다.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적용이 안 되는 걸로 됩니다. 그러니까 연금 납입액이 없었던 걸로 보고 그냥 정리를 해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일 년도에 그런 사태가 생겨서 공제를 못 받았다라고 하면 어, 근로자가 금융기관에다가 연금저축 금융기관에다가 어, 그러니까 이야기를 합니다. 연금계좌, 작년에 내가 세액공제 못 받았던 연금계좌를 올해 납입한 걸로 처리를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한 다음에 올해 납입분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올해 납입한 금액하고 작년도에 의제된 금액이 같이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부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납입 의제라고 하는 부분은.
자, 이러한 부분들 중에 우리 퇴직급여를 한번 보면, 퇴직급여는 원칙적으로 납입을 누가 해주냐면 회사가 해줍니다. 회사에서 납입을 해주기 때문에 회사에서 납입하는 퇴직연금은 기본적으로 세액공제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액공제가 안 됩니다. 대신 근로자가 퇴직연금에다가 스스로 납입한 경우가 있습니다. 스스로 납입이 가능한 연금 상품들이 있다라는 거죠. 디씨형이라든가 아이알피라든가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추가 납입이 가능한 부분만, 본인이 납입한 것만 어, 뭡니까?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디비형은 회사에서 나중에 퇴직금 상당액을 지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추가 납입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퇴직연금에 대해서 세액공제 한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세액공제 한도를 계산할 때 나이 순, 나이와 어, 뭡니까? 금융소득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한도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오십 세 미만인 사람과 또는 이제 오십 세 이상이라 하더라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초과하는 사람입니다. 초과하는 어, 경우에는 어, 한도를 어, 그러니까 공제율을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적용을 하는데, 자, 급여 순서 우리는 종합소득이 아니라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오백, 일억 이천, 일억 이천 초과 기준으로 해서 연금저축 계좌에 사백만 원 합쳐서 여-, 퇴직연금까지 합쳐서 칠백만 원일 때, 그 다음에 일억 이천 초과는 삼백만 원과 칠백만 원입니다. 한도가 이렇게 해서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대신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기 시에 연금 계좌로 추가 납입하는, 즉 전환금이 되겠습니다. 전환금이 있다라고 하면 그 전환금에 대해서 전환금의 십 퍼센트, 삼백만 원 중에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추가로 세액공제해 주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전환금에 대한 부분은 전환한 연도에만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환한 연도에만 적용을 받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 오십 세 이상인 분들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오십 세 이상인 분들은 어, 뭡니까? 기본적으로, 어, 노후 대비가 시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십 세 이상이면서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이면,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이면 오천오백, 일억 이천 기준으로 해서 연금계좌가 육백만 원, 구백만 원입니다. 원래 사백만 원이었는데 이백만 원 한도를 더 늘려줬고요. 그 다음에 연금저축하고 퇴직연금 합쳐서 구백만 원입니다. 칠백만 원인데 구백만 원까지 늘렸습니다. 그리고 일억 이천 초과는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이 해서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세액공제 적용해 주겠다라는 거고, 마찬가지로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기 시에 연금계좌 추가 납입액 전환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전환금액의 십 퍼센트와 삼백만 원 중에 작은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추가적으로 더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나이와 어, 어, 그러니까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 금액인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인지 이상인지에 따라서 공제율이 조금 달라진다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퇴직연금과 연금저축의 양쪽에 분산해서 납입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연금 불입액이 팔백만 원을 연금을 불입한다라고 했을 때 연금저축 계좌와 퇴직연금 계좌에 동시에 불입할 때 세, 세액공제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오십 세 미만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연금저축에는 한 푼도 안 넣고 퇴직연금에다만 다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인데, 연금저축 한도는 한 푼도 안 넣었으니까 제로가 되겠죠. 사백만 원까지 되는 건데 제로가 되는 거고요. 퇴직연금 칠백만 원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퇴직연금하고 연금저축하고 합쳐서 칠백이니까 최대 칠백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과 퇴직연금 불입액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분산을 한다라고 하면 연금저축에다가 오백만 원, 퇴직연금에다가 삼백만 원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연금저축 한도가 사백만 원이었죠. 급여가 일억 이천 이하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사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중에 사백, 어, 백만 원 공제 못 받는 거고 퇴직연금에 삼백만 원이 넣으니까 최대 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넣은 케이스는 최대치로 내가 공제를 받는 거니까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연금저축에다가 그냥 팔백만 원을 다 넣어버렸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될 거냐. 사백만 원 한도가 적용된과 동시에 퇴직연금에는 한 푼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최대 사백만 원까지만 세액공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팔백만 원을 납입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백만 원에 대한 부분만 세제 혜택을 봅니다. 삼백만 원에 대한 세제 혜택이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연금저축 불입액하고 퇴직연금 불입을, 불입을 할 때 뭡니까? 어떤 쪽에 어떻게 불입을 할 건지, 여유자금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요것도 같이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 월세액에 대한 세액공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월세 세액공제 관련해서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여야 됩니다. 세대주여야 되는데 세대주가 주택 어, 마련저축이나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그 다음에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 그러니까 주택자금공제를 적용받지 않았다면 세대원인 근로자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당 과세기간의 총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에 대해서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해당 과세기간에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계산할 때 합산하는 종합소득금액이 육천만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자만 월세액 세액공제가 적용이 된다라는 거고요. 자, 국민주택 규모 또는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에 대해서 적용을 해줍니다. 임차하기 위해서 월세액을 내는 경우에는 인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국민주택 규모만 있었는데, 자, 지방과 서울 간의 차이가 조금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차이가 있다 보니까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나 국민주택 규모 이하. 국민주택 규모는 가격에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준시가 삼억 원은 이제 그 규모의 차이가 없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고시원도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피스텔도 가능하고요. 고시원에서 월세 내는 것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하고 주소, 어, 임대차 계약서상의 주소지와 주민등록표상의 주소지가 같아야 됩니다. 반드시 요게 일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칠 년 일월 일일 이후 지급분부터는 월세 계약자가 근로자 본인과 기본공제 대상자가 자, 계약한 경우에도 월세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원래는 본인이 계약해야 되는 부분인데 본인뿐만 아니라 기본공제 대상자 명의로 가입이 돼 있다, 계약이 됐다 하더라도 인정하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월세세액공제도 보면 어, 뭡니까? 세대주 또는 세대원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외국인 거주자는 어떻게 될 거냐는 건데, 원칙적으로 외국인 거주자는 세대주나 세대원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공제를 못 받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 부분은 좀 부당하다라고 해서 최근에 법을 개정해서 포함을 시켰습니다. 세대의 세대주 및 구성원의 다음의 요건을 모두 갖춘 외국인 거주자를 포함한다라고 해서 어, 뭡니까? 동그라미 일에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해서 출입국 관리법에 따라 등록한 외국인, 국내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 이런 사람이 예, 뭡니까? 거주자죠. 거주자일 때 이 사람이 주택자금공제를 뭡니까? 받고자 한다면, 어, 월세세액공제를 받고자 한다면 어, 주택자금공제 아래 사람들이 주택자금공제를 받지 않아야 됩니다. 아래 사람을 한번 보면 거주자의 배우자, 동그라미 일의 배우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일과 같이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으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거주자 동그라미 일에 해당되는 외국인의 직계존비속 형제자매, 외국인의 배우자의 직계존비속 형제자매입니다. 자, 요, 어, 뭡니까? 동그라미 이에 있는 가와 나를 딱 이, 들어보면 떠오르는 게 있죠. 기본공제 대상자 판단할 때 에, 부양가족입니다. 그죠? 부양가족, 배우자 포함되는 부양가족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사람들은, 요런 사람들은 외국인 거주자로서 세대주로 보고, 세대주나 세대원으로 보고 월세세액공제 적용해 주겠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월세세액공제액은 어, 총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일 경우와 초과일 경우, 초과하더라도 칠천만 원 이하입니다. 칠천만 원까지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액공제액은 월세액과 최대 칠백오십만 원 중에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월세액과 칠백오십만 원 중에 십 퍼센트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개정세법에서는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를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로 개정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제가 개정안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무하실 때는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세세액공제에 대한 자가진단표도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월세세액공제도 기본적으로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다면 조건을 따져보시고 없다면 어, 뭡니까? 공제 못 받습니다. 총급여 칠천만 원 초과되면 공제 못 받습니다. 칠천만 원 이하라고 하면 과세 종료일 현재 세대주이냐라는 겁니다. 세대주이다면 어, 과세 종료일 현재 세대주와 세대원 전원 전체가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됩니다. 주택이 없어야 되죠. 그죠? 무주택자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주택자라고 하면, 그죠? 어, 임차한 주택이 국민주택 규모이거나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고시원 포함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주소 계약자 어떻게 되느냐, 전입신고했느냐, 월세 지출했느냐에 따라서 월세세액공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세대주가 아니다라고 하면 세대주가 주택자금공제 안 받았고 안 받았느냐라는 겁니다. 안 받았다면 다시 에, 뭡니까? 요건 갖추면 되고요. 받았다면 세, 어, 세액공제를 받았다면 적용을 못 받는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자가진단표 확인하시면 되겠고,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어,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정치자금 기부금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적용되는 과정은 우리 연말정산 관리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추가자료 입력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 기부금 탭이 있습니다. 기부금 탭에 입력을 할 때 보시면 유형이 있는데요. 유형, 어, 기부금, 어, 뭡니까? 부양가족 인원별로, 어, 기부금을 입력할 때 유형이 있습니다. 요 에프 이 번 눌러보시면 정치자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정치자금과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면 본인에 대한 정치자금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선택해서 현금 해서 뭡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 정치자금 이렇게 납부했다라고 하면 십만 원까지는 세액공제가 일어날 거고요. 정치자금으로 세액공제가 일어날 거고 나머지 십만 원에 대해서는 기부금으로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가 자동으로 일어날 겁니다. 여기에 반영해서 어, 정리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자녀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세액공제는 우리 근로소득관리에서 사원등록에서 이미 정리를 했습니다. 사원등록에서 보시면 부양가족 명세가 있죠. 부양가족 명세 등록할 때 우리 자녀와 출생, 어, 출산 입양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 자녀세액공제 대상자를 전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해서 반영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가게 되면 우리 부양가족 탭이 있습니다. 이 부양가족 탭에 보면 자녀 출산 입양과 관련되는 부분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사원 등록에 있는 내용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반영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직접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직접 수정하는 방법은 에프 육 급여자료 갱신 옆에 삼각 표시 있죠. 요거 클릭해 보시면 추가 공제 갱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갱신 버튼 눌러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어, 갱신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백두산 관련해서 자녀세액공제 두 명으로 바뀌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백리산 어, 장애인이죠. 어, 자녀이면서 직계 비속이면서 삼십칠 세 장애인입니다. 장애인인 경우에는 이십 세 넘어가더라도 기본공제 대상자이면 자녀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기부 직원 같은 경우에는 안영희가 어, 나중에 이제 사례에서 보겠지만 자녀이면서 어, 당해 연도에, 당해 연도에 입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가 어, 그러니까 안영희를 포함해서 안철이, 안영희 둘째 자녀죠. 그래서 입양 공제해서 둘째 자녀 표시해 주게 되면 자녀세액 공제가 자동으로 계산돼서 반영이 됩니다. 그 반영 내용은 우리 연말정산 입력이라고 하는 탭에 가면 어, 그 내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어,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서 어, 내용을 보시면 우리 자녀세액 공제에서 자녀 한 명하고 출산 입양 한 명에서 십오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라고 하는 탭에 연금저축 등 해서 로마 숫자 일 번 탭이 있습니다. 일 번 탭에 보시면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일 번, 이 번, 삼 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퇴직연금과 관련되는 어, 부분이고요. 그래서 연금 구분 쪽에 보시면 에프 이 번 눌러보시면 그러니까 자, 연금계좌 관련되는 부분 어, 오십구 번 퇴직, 근로자 퇴직연금이 있습니다. 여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연금계좌 세액과 관련되는 부분은 연금저축계좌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커서를 이동하게 되면 일 번 개인연금저축, 이 번 연금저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연금과 연금저축을 구분해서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연금계좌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인데 여기도 연금저축 퇴직연금인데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 만기 시에 연금계좌 납입 관련되는 부분 어, 내용을 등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일, 이, 삼 번에 맞춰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 상단에 보시면 참고에 연금공제 한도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 연금계좌에 대해서 한도 계산하는 방식을 표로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걸 참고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금계좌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월세세액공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월세세액공제 적용 대상인 직원은 어, 뭡니까? 우리 월세, 월세액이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월세세액공제 관련되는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임대인 성명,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유형, 유형은 이제 에, 뭡니까? 하단에 보시면 단독주택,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고시원, 기타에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면적, 어, 뭡니까? 계약상 면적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소와 어, 임대차 계약 기간, 월, 연간 월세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세액공제 금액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무주택에 해당 여부에 대해서 하단 부분에서 무주택자인지 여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무주택자가 아니다라고 하면 월세 세액공제 적용 못 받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보시면 세액공제 대상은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한 세대의 세대주다라고 되어 있고요. 국민주택 규모 시가 삼억 원 이하의 주택 칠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 공제한도 칠백오십만 원이다 라는 내용, 어, 그러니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앞에서 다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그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월세액 세액공제 관련되는 정보들을 입력을 하게 되면 우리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시, 가시게 되면 월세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 번 월세세액에서 삼백만 원 기준으로 해서 세액공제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